하겠습니다. 제자리에 앉아. 자, 삼 판 이 선승제로 진행. 아주 줄 잡지 마. 줄 손 내려놔. 앞으로 좀 바짝 당기세요. 뒤 줄 끝까지 잡히나요? 뒤에 줄 잡히나요? 자, 삼 판 이 선승제입니다. 삼 판 이 선승제. 자, 우리 줄다리기 경주 육 학년 친구들입니다. 청군 화이팅! 백군 화이팅! 줄 잡아! 당기지 마요. 줄만 잡아. 줄만 잡아. 자, 일어선! 그래서 자, 삼 판 이 선승제입니다. 자, 여기고요. 시간은 이십 초 드리겠습니다. 자, 준비됐죠? 자, 나머지는 좀 나와 계시고요. 좀 나오고요. 자, 줄다리기 육 학년 경주 준비! 동! 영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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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예. 청군 승리! 일 대 영. 내려라, 내려라, 내려라. 내, 내려라, 일어서. 내려라, 줄라. 줄라, 줄라. 백건 줄로란 말이야. 줄. 자, 자리 바꾸기 하겠습니다. 네. 자, 자, 자리 바꾸기. 청팀이 일 대 영으로 앞섰고요. 삼 미터 이상 승부가, 네, 어느 정도 처음에 결정이 되면 빠른 시간을 끝내고, 자, 이십 초, 이십 초로, 네, 규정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.
자, 제자리에 선! 제자리에 앉아. 자, 청팀 손 들어봐, 청팀. 청군, 청군. 자, 지금 부모님들, 이쪽이 청군이에요. 응원, 자, 청군 화이팅! 백군 손 들어봐, 백군. 자, 이쪽이 백군입니다. 백군 화이팅! 자, 우리 전체 응원전 청군 이기라, 백군 이기라, 시작! 자, 줄 잡았죠? 일어서. 자, 시간은 이십 초. 삼 미터 이상 나가면 중간에 끊습니다. 자, 청군과 백군, 백군과 청군, 청군이 일 대오 앞선 가운데 두 번째 판 준비, 동신! 십 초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청팀이 이 대영 승리! 청군 이 대영 승리. 자, 차렷! 차렷. 선생님 인솔 내주기 바랍니다. 자, 이번 경기는 청군의 승리! 백군도 수고했습니다. 백군 만세! 수고했습니다.